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시간에는 부담부 증여 관련해서 양정훈 세무사님과 한번 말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세무사님, 보통 부담부 증여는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증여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예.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그렇죠. 보통은 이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부담부증여란 보통 이제 채무를 가지고, 그러니까 부채를 가지고 증여할 때 쓰는 방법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한문은 잘 못하지만 이 부담부라는 게 부채를 부담한다는 뜻입니다.
<laughs> 네. 음.
그래서 큰 틀은 증여가 맞는데요.
네.
이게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아까 주택이라고 치면 이 부모님이 갖고 있는 이 주택을 자녀 명의로 바꿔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양도의 방법도 있고 증여의 방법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혹시 양도와 증여의 차이점을 아시나요?
증여는 무상으로 주는 거, 양도는 유상으로, 그러니까 돈을 주고 거래하는 거.
예. 못 맞출 줄 알았는데 또 맞히시네요.
<laughs> 아, 아휴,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양도의 방법은 반드시 매수자한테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증여는 대가 없이 무상으로 이전을 하는 건데, 부모가 자녀한테 부동산을 이전을 할 때 경우에 따라서는 양도의 방법이 세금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양도는 양도자가 세금을 부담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양도소득세에 대한 부담이 자녀들은 없어요.
음.
그런데 자녀들이 자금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증여라는 방법을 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요즘은 세원관리가 아주 철저히 되다 보니까 증여세 뿐만 아니라 증여세를 대납하는 부분까지 이제 과세관청에서 관심을 갖고 있어요.
네. 아, 맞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세금에 대한 부분이 부담이 굉장히 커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생각하는 방법들이 뭐냐면 양도와 증여를 결합하는 이 융합 형태의 부의 이전 방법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음.
그러면 이 표를 잠깐 보시면 양도에 해당되는 부분은 부모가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증여에 해당되는 부분은 수증자인 자녀가 증여세를 내면 되는데요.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채를 부담해서 넘긴다.
네.
그렇게 되면 부채에 해당되는 부분은 부모의 양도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채를 차감한 나머지 시가와의 차액은 증여에 해당되는 거예요.
네, 네.
좀 얘기 어렵죠?
근데 보통 이제 부, 저희가 부동산을 증여할 때는 대출을 껴서 증여하거나 아니면 주택 같은 경우는 전세보증금이 있는 상태에서 증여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대부분 쓰는 방법이 부담부증여다라고 저는 사실 이해를 했어요.
예.
맞나요? 그죠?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표를 잠깐 보시면요.
네.
시가 오억 정도에 해당되는 주택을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임차인이 들어와 있는데요.
음.
전세보증금은 삼억이라 이렇게 가정해 보겠습니다.
음. 네네.
부모가 자녀한테 이 이야기를 한 거죠. 얘야, 이 아파트의 명의를 네 명의로 바꿔주마. 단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을 걸어버린 거예요. 그 조건이 뭔고 하니, 임차인이 나갈 때는 임차보증금 삼억에 대한 것은 자녀 네가 돈을 마련해서 꼭 갚아야 된다라는 조건을 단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좀 더 이제 세금적으로 바라보면 전세보증금 삼억에 대한 것은 부모가 자녀한테 대가를 받은 거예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최초의 전세보증금 삼억은 지금 부모님 호주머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임차인이 나갈 때 전세보증금 삼억은 자녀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보증금 삼억만큼은 부모가 자녀한테 대가를 받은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양도에 해당되고 양도소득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억이라는 주택을 증여했지만 실제 증여세 과세 대상 금액은 이억 정도 되는 거고 전세 보증금에 해당하는 삼억은 양도세를 낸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아까 오억에서 말씀하신 대로 오억에서 부채에 해당되는 삼억을 뺀 나머지 순수 이억에 대해서는 부모가 자녀한테 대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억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누가 내느냐?
네. 네. 네.
수증자가 내는 거죠.
자녀들이 내야죠.
그렇죠.
음.
그리고 삼억에 대해서는 부모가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죠.
음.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경우라면은 부모의 입장에서 주택을 이 주택 한 채밖에 없다.
네.
그러면은 삼 년 이상 보유하거나 또는 거주했을 경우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대상이 된다 그러면 양도소득세는 부담이 없겠죠.
네.
예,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부모님들도 주택을 잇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부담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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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시가 오억 원에 해당되는 주택을 우리가 증여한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증여재산 공제를 고려하지 않는다 그러면 증여세 부담이 대략적으로 한 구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음, 네.
그런데 여기에서 부담부 증여 방식으로 하게 되면 증여가 아까 이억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증여 이억에 대한 증여세 부담은 대략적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증자인 자녀 입장에서는 증여세 부담이 지금 당장은 크게 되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양도에 대한 것은 부모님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음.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부담부 증여는 시간을 벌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들 많이 얘기합니다.
그쵸.
음.
음, 그렇네요. 왜냐면 사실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증여를 해줘도 증여세를 납부하는 과정에서 자녀들이 재산이 사실 좀 없다 보니까 대납해주다가 꼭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생겼는데 이제는 나누어서 분할되니까 적은 부담으로 증여세를 납부하고 또 양도소득세는 부모님이 납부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벌 수 있다. 정말 좋은 포인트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증여세는 좀 낮출 수 있는데요.
예.
네. 양도세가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 세대 일 주택이면 양도세를 안 낼 수 있는 행운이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양도세도 이 종합소득세율로 과세를 하다 보니까 이 결코 만만치 않은 세율대란 말이에요, 세무사님.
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계산했을 때 증여세하고 양도세를 계산했을 때 양도세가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까, 혹시?
아, 당연히 있을 수는 있죠.
아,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은 내년 오월 구일까지 우리가 잔금청산이 된다고 가정하면 한시적으로 다주택자 중과 배제 기간입니다.
음. 네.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런 부담부 증여를 고려해 볼 만하죠.
음. 음, 그렇네요.
그래서 이 한시적으로 부담부 증여에 대한 관심이 요즘은 꽤 많습니다.
음. 예전에도 사실 부담부증여 많이들 활용했다고 생각했는데 특히 양도소득세 부분에 대한 좀 세제 혜택이 있다 보니까 요즘 다시 한번 이 부담부증여 활용 방법을 고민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음.
사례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네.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일월 기준으로는 조정대상 지역이 강남 삼 구라고 해가지고 서초구, 강남구, 그 다음에 송파구, 그 다음에 용산구, 이 네 군데만 지금은 조정대상 지역으로 남아있는데요.
송파구, 용산.
이 둘 다 간단하게 예제를 만들기 위해서 둘 다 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고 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채를 자녀한테 이제 넘겨주는데 단순 증여로 넘겨주는 거와 부담부 증여로 넘겨주는 거의 세금 차이를 잠깐 한번 비교해 보면은 물론 양도 차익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긴 합니다만은 여기 보시면 임대보증금을 삼억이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절반은 증여의 방법으로 절반은 이제 양도의 방법으로 부의 이전이 이루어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렇게 되면은 일단 전체 육억에서 채무에 해당되는 임차 보증금을 제외하면은 삼억이 남는데 이 삼억에 대해서는 자녀가 수증자 입장에서 증여세를 부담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에 해당되는 이 부분만큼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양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양도세를 내는 거죠.
네.
그리고 수증자인 자녀 입장에서는 아까 삼억에 해당되는 이 양도 부분에 대한 부분도 취득세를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증여에 해당되는 이 부분도 이제 취득세를 내야 됩니다.
음. 그래야 되네요.
그러니까 유상 취득 부분, 그 다음에 무상 취득 부분 이렇게 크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 중에서 증여세는 삼억에 대해서 예를 들면 증여재산 공제를 오천만 원을 받는다. 십 년 이내에 증여받은 사실이 없다면 오천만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럴 경우에 대략적으로 내는 증여세는 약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 요 정도 부담이 지금 계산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는 아까 이 양도 차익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여기는 우리가 취득가액 자체를 일억 사천만 원 정도로 우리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 취득가액의 절반에 해당되는 이제 칠천만 원이 됐고 쭉 기본세율을 적용했을 때 부담하는 이 양도소득세는 지방소득세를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오천삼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취득 당시에 이제 취득세에 대한 이 부분인데요.
네.
유상에 대한 거는 자녀가 이제 주택이 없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요거는 일 주택 취득으로 봐서 일 점 일 퍼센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오른쪽 무상 취득분이 좀 복잡한데요.
현재 법으로는 이게 만약 바뀌지 않는다면은 십이 퍼센트를 부담해야 되는 중과 대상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 주택 이상의 주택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이 주택을 증여할 경우에 이 취득세는 현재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정부에서 이 주택까지는 중과 제도를 폐지하겠다라고 이제 일단 발표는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만약 정부의 안대로 법이 통과가 된다 그러면 이건 삼 점 팔 퍼센트로 낮춰집니다. 음, 그럴 경우에 내야 되는 이 취득세는 유상 취득분에 대해서는 삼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무상 취득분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천백만 원 정도의 부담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전체를 다 합해보면 대략적으로 한 일억 칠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네. 네.
혹시 궁금하실 것 같아서 네. 그럼 육억 전체를 증여했을 때 부담이 얼마인지 여쭤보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계산해 왔는데요.
중요한 경우. 네. 네, 맞아요.
육억에 대해서 증여재산 공제 오억을 차감하면은 과세표준이 오억 오천 정도가 돼요.
그쵸.
음. 그럼 여기에 따른 순수 증여세는 대략적으로 일억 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이제 없겠죠.
네.
그리고 이제 취득세 부분인데요.
네.
요것도 취득세도 십이 퍼센트로 계산하지 않고 삼 점 팔 퍼센트 기본세율로 계산을 했습니다.
네.
요렇게 되게 되면 요 두 개 합을 더해 보면은 일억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나오죠.
네, 네.
그럼 앞단에 우리 잠깐 보게 되면 일억 칠백만 원인데 사실 이 일억 칠백만 원 중에서 오천삼백만 원은 부모가 부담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부담부 증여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의 이전을 하게 되면은 네. 자녀가 준비해야 될 자금 부담을 지금 현재는 많이 줄일 수 있다라고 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네요. 세금이 실제적으로 줄어드는 것도 메리트가 있지만 특히 양도하는 부분, 이 채무 부분이 양도세로 계산이 되는데 사실 양도세라는 게 약간 매력적일 수 있는 게 차익에 대한 세금이잖아요.
맞습니다.
증여는 재산 가액에 대한 세금이라서 그냥 다 세금을 내야 되는데 양도소득세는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다 보니까 사실 여기서 절세를 할 수 있는 포인트도 살짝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던 거죠.
그래서 얼마 전까지 이 주택가격이 이제 급락했던 시절에 어차피 이거를 매도할 의사는 없고 궁극적으로는 자녀한테 부의 이전을 염두에 뒀던 부모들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네.
음, 네. 네.
양도 차익이 줄어드는 이 시점에 음. 부담부 증여를 하고 싶다라고 질의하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은 향후에 결국은 주택가격은 오를 것이다라는 그런 또 기대가 있었습니다.
음.
그런 경우라면 이 부담부 증여를 통해서 시간을 미리 앞당겨서 함으로 인해서 시간을 벌기 위해서 부의 이전 방법의 한 가지 방법으로 채택을 많이 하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좋은 포인트 감사합니다.
음.
그렇다면 여기서 부담부증여를 할 때 이런 부분은 꼭 신경 쓰거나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 세무사님께서 주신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당연히 있죠. <laughs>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음.
부담부 증여를 했을 때 아까 양도에 해당되는 부분은 우리가 대가를 이미 지불을 한 거라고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임차보증금 삼억에 대해서는 임차인이 나갈 때 수증자인 자녀의 재산으로 꼭 그거를 갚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부모들 입장에서는 부모가 대신 몰래 갚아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맞아요. 그런 분들 있으세요.
예.
어.
요즘은 그거는 참 요원한 일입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국세청의 세원관리 시스템이 우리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아이티 강국이죠, 우리나라가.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만약 임차인이 나가는 시점에 그 시점에 대한 정보도 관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시점에 자녀의 소득이 임차인들한테 줄 만한 전세보증금만큼의 소득이 없거나 재산이 없다라고 네. 가정하게 되면 그는 집중적으로 세원 관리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무섭다. 예.
그렇죠. 그래서 간혹 우리가 편법 증여 형식으로 부담부 증여를 해서 네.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거나 네. 소명자료를 받아서 가산세를 크게 부담했다는 얘기를 종종 듣기도 합니다.
이거 정말 하고 나서도 사실 증여라는 거는 사후에 조사가 나올 수 있는 거 반드시 염두에 둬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아, 진짜 저, 사실 예전에 부담부증여 하실 때는 아까 세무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모님께서 아유 내가 몰래 몰래 뒤에서 조금씩 갚아주지 뭐 라고 했었던 적도 있었었어요. 아주 아주 옛날에. 근데 지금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이건 어떻습니까, 세무사님? 지금이야 이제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과세 혜택을 주지만 제가 예전에 기억한 기로는 증여보다 오히려 부담부증여가 세금이 더 많이 나온 사례도 있었었어요.
아, 이게 몇 년 전에 양도소득세 중과가 됐던 음.
그죠? 음.
시절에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은 취득세에 대한 부분도 제가 잠깐 언급해 드렸는데요. 이게 취득세율을 십이 퍼센트로 계산하면 이 부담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요. 아까 십이 퍼센트 하니까 세금 갑자기 확 뛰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요 부담부 증여를 지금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네. 일단 아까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기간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의 이주택자까지는 취득세 중과 완화하겠다는 음.
네. 네.
정부 발표에 대한 법안 통과 여부를 꼭 확인한 다음에 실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항상 뭐 저희가 이렇게 말씀, 방송하고 난 다음에 말씀드리는 거지만 특히 세무는 진짜 case by case가 너무 많아서 부담부증여라는 게 보편적으로 유리하지만 이게 또 케이스에 따라서 그다음에 또 어떤 시기에 따라서 부담부증여가 오히려 일반 증여보다도 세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행하시기 전에 전문적인 상담은 세무사님과 진행하시면 더 딱 맞는 이런 절세 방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 더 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세무사님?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저도 이게 우리나라 국세청의 세원관리 시스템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네.
<laughs> 네.
편법적인 증여 형태로 부담부 증여를 실행했을 때는 향후에 큰 골칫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것들을 충분히 검토하신 후에 실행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요. 저희 셀리몬에서는요, 탈세가 아닌 절세를 알려드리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절세가 될 수 있는 좋은 꿀팁들 많이 저희가 준비해서 다시 한번 방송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주제를 가져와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